조력자들이 있다. 뭐 데이빗 윤 얘기도 나오고 여러 사람 얘기가 나오는데 현지에서 돕는 한 교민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안에 모든 게 다 끝난다. 독일 신문을 잘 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보도가 한 매체에 실렸습니다. 독일 검찰이 지금 적색경보, red notice를 받은 정유라를 압박하고 있다는 거, 인터폴을 통해서요. 그 조사에 응할 수도 있지 않느냐, 아니면 곧 어떻게 체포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소장님?
아무래도 지금 현재 그 인터폴의 적색 수배 경, 수, 수배자 명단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어, 독일 당국에서도 그 나, 자체 내에서의 그 독일 내에서의 그, 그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어, 변호인들의 이야기를 보면 독일 당국에 자수하다던가 아니면 한국에 전격적으로 입국한다던가 그런 뉘앙스가 있는 것으로 해석돼야 되는 게 아니겠는가.
네.
그리고 주변을 신변 정리, 기르던 개를 판다던가 어, 주변 정리를 하고 있는 걸로 봐서 곧 출석이나 이런 것을 암시하는 건 아닌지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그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
네.
근데 신문이나 방송을 잘 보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그래서 한국 언론을 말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독일 언론을 방, 언론을 말하는 것이다.
특히 독일을, 예. 독일 신문 봐라 이랬대요.
독일 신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걸 보면 한국으로 들어올 것 같으면 한국 언론을 보라고 했겠죠. 그런데 독일 신문을 보라고 하는 걸 보면은 결국 독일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 거라고 보는데, 저는 그걸 어, 이런 차원에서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일단 여권 무효화 조치를 했잖아요. 근데 예, 예.
우리 외교부가.
그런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에요. 그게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적색 수배를 내렸는, 특검에서 요청을 했는데 이게 경찰청을 가요.
네.
체포영장이 경찰청 가면 경찰청이 인터폴에 요청을 합니다.
네.
그 인터폴에서 이걸 등록을 하면 독일 검찰에 체포영장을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시간적인 것이 좀 있기 때문에 어, 그 모 언론사에서 독일 검찰한테 아, 수사 요청 받았냐, 한국에서.
네.
그러니까 아직 받은 바가 없다고 그랬어요.
네네.
그렇다고 한다면 적어도 이번 주 내에 그게 도착할 가능성이 크다.
아,
그러면 결과적으로 인터폴에 의해서 체포되고 또 여권 무효화돼서 돌아다닐 수 없기 때문에 어, 이, 이제까지는 버티고 그게 독일에 도착을 하면 그 시대쯤 해서 독일에서 수사를 받겠다.
음.
이제 그런 취지일 것 같아요. 전체 뉘앙스를 보면.
그러니까 변호사님 얘기를 들으면 독일 검찰의 수사에 응한다는 것은 독일 검찰의 수사에 응하면서 시간이 길어질 거고 법적 절차를 밟다 보면 한국에는 안 들어올 수 있다는 전략이 되는 거예요.
예. 유섬나.
네.
네.
유섬나 기억하시죠? 유섬나 한 이 년 반, 이 년 반째 지금 사실은 보면은 유럽 연합, 이유, 거기 보면 인권 관련된 그 재판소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저는 그래요. 지금 보면 우리 인터폴을 통해서, 인터폴을 통해서 체포를 하는 그런 문제도 있지만 그동안 보, 보도된 바에 따르면은 독일 검찰, 독일 연방검찰이나 주검찰은 아니에요.
네네. 네.
독일의 지방검찰에서 한 이백만 유로가 한 삼십억에서 사십억 정도가 지금 보면은 우리 대기업에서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는 그 부분에서 돈 세탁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면은 그것을 갖다가 어쨌든 보냈던 대기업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부분이 흔한 얘기로 동티가 안 나도록 조금 뭔가, 뭔가 좀 조치를 취하지 않았겠는가.
네.
그렇다면 그런 조치가 취해진 상태 하에서 일단 하나하나 불을 끄는, 왜냐하면 좀 정유라의 지적인 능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으로 봐서는 그걸 본인이 어떻게 판단할 입장은 아닐 거예요.
네.
결국 데이비드 윤이라든가 뭐 등등의 사람들이 옆에서 조력하는 가운데 하나하나 불을 꺼가는 가운데 슬쩍 흘러나온 얘기가, 자, 이번 주에 한번 독일 신문을 봐라 하는 말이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국내외 조력자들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치밀한 계획 아래 뭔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도대체 누가 이렇게 옆에서 돕고 있나 알아봤더니 박원호라고 어렸을 때부터 정유라 씨에게 말을 가르친 코치 아닙니까? 이 사람이.
예, 예.
원조 코치죠.
네, 지금 이 사람과 데이비드 윤이라고 해서 정유라 씨 집안의 그 집사 역할을 한 사람이 가장 크게 돕고 있다고요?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같이 쇼핑 다닐 때 다녔던 걸로 추정되는 인물이죠. 데이비드 윤.
그렇죠. 지금 현재 어, 최순실 씨가 어, 지난달에 도, 그 독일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이후에도 정유라 씨는 계속적으로 독일에서 안정적으로 생활을 하는 거 보면 아마도 어, 팔십 년대 이반부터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구축해놓은 독일 내 인맥들이 그 정유라 씨를 계속적으로 돕고 있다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 핵심적인 사람이 데이비드 윤이라고 하는 그 아마 제일 제독 교포 회장의 자녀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집사적인, 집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원호 박, 박원호 전무, 즉 대한승마협회 전무인데 아마 정유라 씨의 어렸을 때 말을 타는 승마를 가르쳤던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네.
또 이 밖에도 박승관 변호사라고 아마 한국과 독일을 오가면서 법률적 조력과 자문을 해 나가는 사람들.
네. 예, 박승관 변호사.
예, 그래서 이런 여러 사람들이 아마 정유라를 돕고 있기 때문에 정유라의 장기간 도피 행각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데이비드 윤 씨는 파독 광부, 그러니까 여기서 간 남자 광부가 독일 여인하고 결혼해서 낳은 그런 독일계로 추정되지 않습니까?
독일 여인인지 아니면은 그러면 그때 함께 우리 광부들도 파, 아, 파독됐습니다만은 많은 또 간호사분들이 파독이 됐었어요.
네. 독,
그래서 그 보면 그 이영만리 그 서독에서, 그날 서독이었습니다.
그렇죠.
서독에서 그 보면 이제 광부분들하고 그 간호사분들이 많이 이제 살림을 꾸리고 결혼한 그런 예가 있는데, 지난번 머리 하얀 사람이 전 나이가 굉장히 많은 줄 알았어요. 근데 나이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사십 대 중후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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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비드 윤은.
자, 이 얘기를 마무리 짓기 위해서 이제 검찰에, 독일 검찰이든 어쨌든 한국 검찰이든 정유라 소환과 조사가 갖는 의미가 크지 않습니까? 이번 사태에서?
그렇죠. 근데 독일에서 조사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아직은 수사공조청은 되지 않은 걸로 보이고 있고요. 한국에서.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지금 수사가 상당히 진척이 되고 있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 독일에서는 사실 자금 세탁과 관련된 부분이 독일이 굉장히 엄격해요, 법이.
네. 그렇죠.
그래서 형법에 의해서 처벌하는 방법도 있고, 마약이는 이제 조지에 관한 법이 최근에 개정이 됐는데 형량이 엄청 높아졌거든요.
그렇다고 하죠. 네.
뭐 십 년 이상 무기징역 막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검찰은 뒤를 쫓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좀 이런 생각이 들죠.
네네.
만약에 정유라가 한국에 오면 별로 그게 형량이 많이 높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뭐 사실 무슨 대리시험 정도밖에 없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왜냐면 그렇죠. 그리고 해외재산 도피가 이번에 특검에서 그 체포영장에 들어가 있긴 한데, 그건 또 최순실 씨가 주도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지금 현재 어떤 입장 자체는 한국에 들어와봤자 어, 다른 추가적인 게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이니까 차라리 독일에서 조사를 받는 게 낫고, 또 독일에서 조사 받을 때는요, 또 피해 나갈 방법이 있을 거예요.
네네. 네.
왜냐하면 아 이건 나는 모른다.
음.
최순실 어머니가 다 했다. 그건 나는 그냥 딸로서 따라왔을 뿐이다. 그러면 그렇죠.
한국 감옥에 있는 어머니한테 다 미루면서,
그러면 이걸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박승관 변호사랄지 여러 변호사들이 고문을 하고 있다고, 자문을 하고 있다는 거 보니까 적어도 독일서 수사를 받는데 구속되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계산할 가능성도 크다는 거죠.
네. 정유년에 정유라 보기 힘들겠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저, 제가 저 유섬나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그 아마 저쪽에서는 만약에 <clears throat> 문제가 되면 이런 주장을 할 거예요. 정치적 박해를 받고 있다.
무슨 망명자처럼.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그리고 거기에서 아주 유섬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니었어요? 아주 보면 그런 걸 전문으로 하는 약간 좀 악덕성 아주 그런 그 잘하는 법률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보면 유섬나 같은 경우도 정치 박해 받고 있다 이런 명목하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윤연에는, 정윤연에는 반드시 정유라를 좀 봐야 될 텐데 그게 쉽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면서 영화 제목이 생각나는군요. 우리 김광삼 변호사도 계시지만 Devil's Advocate이라고 변호사들이 일부 변호사들이 악마들을 이 지킨다 하는 얘기가 있는데,
악마, 악, 악마의 변호사라고 그러죠.
네.
예, 뭐 저 김 변호사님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근데 이 경우에는 또 그럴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